안녕하세요, 대충아빠입니다. 이번에는 레펙스 프로미넌트 신제품입니다. 한 일주일 전에 출시된 제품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고요. 고시정보 일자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자 정보를 기준으로 대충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레펙스입니다. 홈페이지고요. 프로미넌트 고시가격 백칠십구만 원입니다. 이게 지금 전체적인 스펙이, 스펙이 레펙스 제피로스랑 동일한 구성이에요. 스펙도 비슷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 제피로스가 실고가 대충 이제 추측을 해봤을 때 한 팔십오만 원 정도 였기 때문에 이 제품은 한 백만 원 이하로 실고가가 정해질 것 같아요. 뭐 참고해 주시고요. 레펙스 프로미넌트 이고요. One skin입니다. One skin 전면 캐노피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플라이, 확장 플라이 여기도 있고 후면에도 있고, 그 전체 all black 색상 터널형이죠. 하나, 둘, 셋, 넷. 출입구는 측면 양쪽에 두 개소가 출입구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ventilation이 있습니다. 여기 당연히 여기는 이제 방충망 구성이고요. 캐노피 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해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피로스는 흰색인데 프로미넌트는, 프로미넌트는 이제 all black으로 나왔죠. 블랙 색상의 제품의 장점은 봄, 여름, 가을에 뜨거운 햇빛을 차단해주는, 그러니까 복사열, 텐트 내부의 복사열을 차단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시원하겠죠? 다만 여름에는, 여름에는 거실형 텐트는 무조건 더워요. 복사열이 문제가 아니고 공기 자체가 뜨겁기 때문에 여름에는 거실형 텐트 쓰는 거 아니세요. 뭐 그러니까 공기가 조금 선선한 봄하고 가을, 햇빛은 뜨겁지만 공기가 선선한 계절에 블랙 텐트는 굉장히 좋은 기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지붕창입니다. 지붕창이 뚫려 있어요. 여기가 이제 출입구가 되겠죠. 지프라인.
이게 ventilation. 어, 제피로스와의 차이점은 제피로스는 쓰리 폴 이지만 프로미넌트는 네 개 폴 쓰고 있기 때문에 전체 길이가 큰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편리한 설치를 위한 폴 커넥터, 뭐 이거는 보통 이제 폴은 여기에 이제 고무줄, 줄이 연결되어 있죠. 줄이 연결되어 있고 이렇게 딱딱이, 딱딱이라고 해야 되나? 끼워지는 거. 장단이 있긴 있죠. 줄로 연결된 거는 이제 폴을 수납할 때, 수납할 때 이제 줄이 있기 때문에 뭐 접더라도 조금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 거. 다만 장점은 폴의 짝을 찾기가 쉽죠. 줄로 연결된 거는. 이렇게 줄이 없는 것 같은 경우는 폴의 짝을 찾기가 조금 난해하긴 한데, 이거는 뭐 폴 전체 다가 동일한 스펙이니까 뭐 짝을 찾을 필요가 없겠죠. 뭐 장단이 있긴 한데 뭐 이거나 저거나 뭐 그냥 그렇구나 하고 이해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여유 있는 리빙 공간, 여유 있는 리빙 공간. 삼 점 삼, 폭 삼 점 삼이라는 얘기겠죠. 삼 점 삼은 그렇게 여유 있는 공간 아니에요. 사 인 기준으로 봤을 때 뭐 이 인은 여유 있는 공간이겠지만 사 인은 여유 있는 공간이 아니겠죠. 이게 지붕창, 전면 부분에 지붕창이 있는 부분. 뭐 견고한 폴 구조와 행거, 뭐 이거는 뭐 당연한 거예요. 폴, 행거, 당연한 구성이죠. 투습 방지 암막 루프 플라이. 투습, 습기를 막아주는 거죠. 투습, 습기가 침투하는 걸 막아주는 플라이 다라는 의미인데, 뭐 플라이가 넓으면 당연히 투습 막아주는 거고, 본체도 투습을 막아줘요. 왜냐, 폴리우레탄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방충망 부분에서 이제 투습이 안 돼, 투습되겠죠. 뭐 이런 건데, 뭐 굳이 뭐 이거를 상세한 설명해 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냥 확장 플라이다, 확장 플라이다 라고 이해하시는 게 깔끔하죠. 전면 제피로스처럼 전면 두 개 출입구가 분할되어 있는 그런 구성인 것 같네요. 출입구로 사용할 수 있는 이 구성, 이런 출입구가 없는 제품, 이제 보통 일반적인 제품들은 전면에 출입구할 때 여기 지퍼를 열어놓죠. 그냥 이런 식으로 그렇게 사용해도 되는 건데, 이제 출입구를 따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겠죠. 깔끔하고. 확장 플라이를 가지고 있는 제품은 노스피크, 퍼시픽 오션, 노스피크 제품군에서 확장 플라이, 그리고 제드티맥스 이엑스 버전 미니타프라는 이름으로 확장 플라이를 적용하고 있고, 레펙스, 고투, 제피로스가 확장 플라이 동일한 구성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전면 분할 출입구 구성은 캠프타운, 요게 로망스인가 그럴 거예요. 그리고 캠프타운 슈퍼노바, 캠프타운 타우루스라는 제품이 전면 분할 출입구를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타우루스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너 쪽 후면 부분이 분할이에요. 요런 보기 드문 구성입니다. 전면 분할 그리고 확장 플라이는 보기 드문 텐, 보기 드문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삼면 캐노피 폴 활용이 가능한 설계, 사용 공간을 더 넓게 확장할 수 있습니다. 전면 캐노피, 측면 확장 플라이, 측면 확장 플라이. 업라이트 폴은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거는 별도 구매예요. 업라이트 폴이 다섯 개만 해도 돼요. 어, 빛이 뭐 해가 요렇게 뜨고 요렇게 진다고 했을 때 아침, 오전에는 요거는 그냥 요런 식으로 webbing 요런 식으로 설치해 놓으시고, 정오가 되는 시간 그리고 해가 지는 시간에는 이쪽 한쪽 부분만 캐노피 폴로 확장시켜 놓고 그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전면 캐노피 폴 요거 없애고요. 전면은 닫아 놓으시고 측면 열어 놓으시고 측면 열어 놓으시고 캐노피 폴 여기 여기 중간에 캐노피 폴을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될 거예요. 다만 캐노피 폴을 중앙 캐노피 폴 안 쓰시면 이렇게 살짝 처지겠죠. 뭐 이런 식으로 구성하셔도 되고, 폴 두 개를 여기 여기 설치하시고 한쪽은 살짝 처지게 처지게 해 놓으시고 webbing으로 박아 놓으시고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설치할 수 있는 거니까 캐노피 폴 다섯 개만 하더라도 충분할 것 같아요. 대형 이너 텐트 삼에 폭 삼에 폭 삼에 길이 이 점 이, 높이 백구십오 라고 보시면 되죠. 뭐 대형 이너 텐트까지는 아니죠. 대형까지는 아니에요. 거실형 텐트 대부분 다 이 정도는 나옵니다. 대형은 아니에요. 음, 그 다음에 지퍼 있네요. 이너 텐트에 포켓이 있고 전선 지퍼 있고, 뭐 폴만 따로 있는, 폴만 따로 넣을 수 있는 수납 가방을 준다는 얘기죠. 완벽한 내수압 삼천. 일반적인 블랙 피그먼트 코팅이 아닌 기술력을 더한 신소재 원단을 개발하여 더 완벽한 방수. 글쎄요, 그게 뭔지 모르겠네요. 이거는 뭐 기술을 설명 안 해주니까 <laughs> 어떤 기술이 적용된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내수압이 삼천이다. 조금 높은 편에 들어가죠. 박음질을 보강하는 seam sealing 테이프. 이거는 그냥 보통 다 있는 거예요. Seam sealing 다 있는 거예요.
결로를 방지하는 ventilation. 방지라는 표현보다는 억제한다라는 표현이 조금 낫나? 아니면 살짝 도움을 준다? 결로 방지에 도움을 주는 ventilation. 그죠? 외부의 비나 해충은 차단하면서 환기를 시켜주는 게 ventilation이죠. 여기 있죠. 외부와의 온도차가 클 경우 결로가 발생할 수 있으며 결로 발생 시 반드시 창을 열어 환기시켜주세요. Ventilation이 있다고 해가지고 결로가 뭐 확연하게 줄어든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에요. Ventilation으로 안 되는 결로가 발생하면 이 창을 열어야 돼요. 근데 뭐 꼭 있어야 되는 그런 구성도 아니고 있으면 뭐 없는 것보다 낫다 정도로 보시면 되세요. 뭐 예를 들면은 이 ventilation이 없는데 본체의 지붕창이 뚫려 있다 라면 저는 이제 ventilation 없더라도 지붕창이 있는 거를 저는 선호를 해요. 그 정도? 있으면 있고 없으면 없고. 뭐 요거는 설명을 드렸던 것 같고 요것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전체 크기가 나오네요. 폭 삼 점 삼에 길이 오 점 팔, 높이 이 점 일. 쭉 보셨던 것처럼 고시가격 백칠십구만 원, 폭 삼 점 삼에 오 점 팔, 이너 삼 미터에 길이 이 점 이. 자, 스펙표, 플라이 본체죠, 본체. 시트가 그라운드 시트 방수포입니다. 방염, 난염 코팅 되어 있는 거. Canopy pole steel 다섯 개입니다. Upright pole steel 십구 밀리미터 구십 센티미터, 일 점 구죠. 일 점 구 다섯 개. Canopy pole 다섯 개. 그 다음에 main pole 두랄루민 십구 파이, 십구 파이 네 개, 두랄루민 십구 파이 네 개, 스킨 중량 삼십일 킬로그램, 삼십일 킬로그램. 뭐 제품 이미지 보셨던 것처럼 본체에 지붕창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측면도 두 개, 좌우 총 네 개가 되겠죠. 전면까지 포함하면 다섯 개, 이너 쪽까지 포함하면 여섯 개 정도 출입구는 나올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확장 플라이 구성이었고, 이너 외부 포켓이 있었고, 이너 사면이 개방되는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킨 스펙은 이렇게 되어 있고, 정리하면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크기 한번 볼까요? 자, 본체 삼 점 삼에 오 점 구 였던 제품입니다. 자, 전면에서 사람, 사람이 있다라면은 사람 어깨, 어깨 라인, 어깨 라인에 맞는 요 공간은 죽는 공간, 물품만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어 있고 사람이 못 지나다녀요. 죽는 공간은 한 영 점 오 정도, 영 점 육, 육십 센티미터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좌우, 좌우 육십 센티미터 정도. 그러면은 결국에는 죽는 공간을 제외하고 제외하고 본다라면은 전실의 폭은 약 이 점 일팔, 이 점 일팔 미터가 나옵니다. 그 길이 부분은 이너 공간 빼고요. 그죠? 이너하고 본체 사이에 죽는 공간을 뺀다라면은 전실이 약 한 삼 점 사 정도 나오겠죠. 삼 점 사 미터. 여기서 사람의 어깨 높이 부분을 새로운 이제 전면 부분에 죽는 공간이 생기는 거겠죠. 죽는 공간을 제외하게 되면은 약 이 점 오 미터 정도가 전실에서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이 부분, 요 공간 내에서 폭 이 점 일팔, 길이 이 점 오사 정도의 공간에서만이 사람이 생활할 수 있는 전실 공간이 나오는 거죠. 요거를 대충 평면도로 한번 표현해 드리면 길이 이 점 오사, 폭 이 점 일팔 정도 나옵니다. 요 부분이 이제 죽는 공간이 되겠죠. 죽는 공간. 요거는 더블유엘디엔제트제트제트님 블로그의 폭이 동일한 제품의 실내 인테리어라고 해야 되나요? 실내 이제 구성인데 요 정도 폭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요거는 토주보 님의 블로그인데 요것도 폭이 똑같은 제품, 폭 삼 점 삼 미터라는 똑같은 제품의 실내 인테리어, 실내 구조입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폴딩 체어, 경량 체어죠. 목까지 받쳐주지 않는 제품. 요거는 relax chair. Relax chair일 때 꽉 차잖아요. 사람이 이쪽으로 지나다닐 수는 없겠죠. 딱 맞는 크기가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비율 맞춰가지고 했을 때 이 정도 크기가 나오는 제품이 나옵니다. 결국에는 어, 이 제품은 결국에는 경량 체어 쪽으로, 폴딩 체어나 경량 체어 쪽으로 가셔야 되는 거고, 릴렉스 체어는 그렇게 맞지 않습니다. 추천드리지 않을게요. 이런 식으로 구성하게 되면은 이제 전면 부분에 상자라든지 히터라든지, 그리고 아이스박스, 그 다음 행어 정도의 물품, 미니멀, 미니멀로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이 정도 구조라, 구조가 나온다라면은 한두 명, 한 명에서 두 명이 쓰시려면은 maximal로도 구성이 가능할 것 같고, 릴렉스 체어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만 삼 인에서 사 인 정도 사용하신다라면 미니멀로 구성을 하셔야 되고, 체어는 작은 체어, 이런 거 경량 작은 체어로 구성하시는 게 맞겠죠. 오, 육 인도 가능은 하실 건데, 스몰 체어로 가능하실 건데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비추천. 어, 테이블 방향은 다른 방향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요런 구성이 나오겠죠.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코베아, 코베아 쇼핑몰에 있는 사진입니다. 똑같은 폭은 똑같아요. 삼 점 삼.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한 절반 정도? 절반 정도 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는 죽는 공간까지 최대한 의자를 밀어 넣었어요. 테이블도. 테이블 이것도 천이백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넓어 보이는 거지 실제로는 이 정도까지 나올 거예요. 실제로는 여기 통로 오십이거든요. 오십 센티미터 통로로 사용하시고 출입구로 연결되는 이런 구조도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테이블 방향을 어떤 식으로 바꾸든지 간에 크게 사용 인원수는 달라지는 거 없을 것 같아요. 요거는 비추천. 대신 요거는 길이 방향으로 했을 때 테이블을 요런 구조로 했을 때 릴렉스 체어도 사용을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 인으로. 다만 사 인 사용하시려면은 미니멀로 가셔야 되죠. 아니면은 미니멀로 가시든지 릴렉스 체어를 사용한 사 인일 경우 이 인 구성으로 봤을 때 테이블 중앙에 놓고 이런 배치가 가능합니다. 미니멀로 설명해 드린 거고요. 미니멀로 이 인을 했을 때 릴렉스 체어는 사용 가능하신 거죠. 여기 이미지처럼 모멘트님처럼 이 인 구성, 이 인 이렇게 넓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인일 때는 maximal이 가능하죠. 릴렉스 체어도 가능한 그런 구성이 나옵니다. 어, 여기서 참고로 이제 히터, 히터가 아닌 심지난로 아니면 화목난로 하실 때는 뭐 이 인도 가능하시겠죠. 이 인 쓰시더라도 화목난로라든지 아니면 심지난로 쓰셔도 어, 전실 공간에는 충분한 면적이 나올 것 같아요. 사 인 있으실 때는 히터를 추천해 드릴게요. 프로미넌트라는 제품을 쓰실 때 난방기구는 히터 사 인일 경우, 이 인일 경우에는 뭐 어떤 종류도 상관이 없고요. 인원은 폭 삼, 길이 이 점 이가 나옵니다. 어, 요거는 참고 도면이고요. 에어박스 이 점 팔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이 점 팔은 그죠? 이 점 팔은 힘드실 것 같고 한 이 점 육 정도가 가능해 보이네요. 이 점 육. 사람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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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명까지도 누워서 주무실 수 있지만, 아이 포함해서 있지만은 여유있게 주시, 주무시려면 네 명이 적당합니다. 스킨 스펙을 한번 볼게요. 본체 폴리 옥스포드 백오십 디를 사용합니다.
어, 폴리 옥스포드 백오십 디는 뭐 구십팔 개 제품들 중에서 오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스펙이죠. 뭐 무난한 스펙이라고 보시면 돼요. 많은 텐트들이 채용하고 있는 스펙을 유지하고 있다. 그리고 폴리 옥스포드 중에서도 백오십 디가 칠십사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많은 텐트들이 채용하고 있는 스펙이다. 그리고 이너, 이너 스킨은 폴리테피터 칠십오 디에 백구십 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너 텐트 스킨은 대부분이 폴리테피터를 쓰고 있어요. 대부분이. 그리고 칠십오 디 같은 경우는 이십삼 퍼센트만, 육십팔 디가 대부분을 차지해요. 그러니까 스펙이 조금 높은 그런 스펙, 스킨을 쓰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 중에서 백구십 티는 십삼 퍼센트 정도. 이거는 뭐 미고시된 스펙이 많아가지고 크게 의미는 없어요. 다만 백구십 티는 그래도 백팔십오 티보다는 조금 높은 스펙이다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이너 바닥 폴리 옥스포드 백오십 디 스킨을 사용합니다. 이너 바닥도 백오십 디가 육십삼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스펙이에요. 처지는 스펙도 아니고 뛰어난 스펙도 아니고 무난한 스펙이에요. 스킨이. 플라이는 폴리테피터 칠십오 디 백구십 티. 플라이의 대부분의 소재가 육십팔 퍼센트 차지하는 소재가 폴리테피터를 쓰고 있어요. 폴리테피터 칠십오 디를 대부분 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라이도 폴리 옥스포드가 아니지만은 결코 낮은 스펙은 아니다. 상대적으로. 내수압 보겠습니다. 본체는 폴리우레탄 코팅을 했고 발수 처리를 해서 내수압 삼천을 달성했다. 본체죠. 본체 내수압 오십구 퍼센트가 삼천입니다. 무난한 스펙인 거죠. 처지지도 않고 높지도 않은. 그 이너 본체, 이너 본체 내수압은 이거 크게 의미가 없어요. 이너 본체 내수압 대부분의 텐트들이 내수압이 없거나 천 이하입니다. 천 이하. 이너 텐트 내수압은 의미가 없다라는 게, 이너 텐트는 본체 안에 있기 때문에 본체가 다 막아주잖아요. 내수압 삼천이. 그렇기 때문에 뭐 딱히 필요 있는 스펙은 아니에요. 이너 바닥 폴리우레탄 코팅을 해서 내수압 삼천을 달성했다. 발수가 없죠. 발수는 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이너 바닥에서는. 이너 바닥 내수압 삼천이 이십일 퍼센트. 평균적으로 한 절반 정도가 내수압 이천짜리를 많이 써요. 그럼 요거는 상대적으로 내수압이 높은 편에 들어가는 그런 스펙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죠. 이너 바닥만. 플라이 부분도 폴리우레탄 코팅을 했고 발수 처리를 해서 내수압 삼천을 달성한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플라이.
플라이의 삼십일 퍼센트가 내수압 삼천을 써요. 삼십이 퍼센트가 이천 정도고, 뭐 이것만 봐도 뭐 처지지 않는 구성, 살짝 살짝 높은 스펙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내수압. 그리고 방염 코팅, 난염 코팅이죠. 요거는 난염 코팅된 제품이 거의 없어요. 제가 알고 있는 구십팔 종, 약 한 백십 개 제품들 중에서 난염 코팅이 되어 있는 제품은 십이 퍼센트 정도 돼 있어요. 본체에만 난염 코팅 되어 있는 거, 뭐 이너까지 또 난염 코팅 되어 있는 그런 텐트들은 칠 퍼센트, 육 퍼센트, 뭐 플라이 난염까지 된 건 육 퍼센트. 거기다가 그라운드 시트, 그라운드 시트까지 난염이 되어 있었죠. 그라운드 시트까지 난염된 제품은 더더욱 보기 힘들어요. 결국에는 모든 구성이 난염된 거는 뭐 한 평균적으로 한 오 퍼센트 정도? 오 퍼센트 정도밖에 제품이 없습니다. 그만큼 희귀한 거예요. 뭐 난염은 불에 잘 타지 않도록 하는 코팅이에요. 자, 레펙스 프로미넌트 고시가격 백칠십구만 원, 실구매 가격은 백만 원 이하 가격 정도로 예상이 되는 제품입니다. 뭐 특징을 보면은 삼천 내수압, 본체, 이너 바닥, 플라이 삼천 내수압이 특징으로 잡을 수 있겠죠. 그리고 난연 코팅, 백 퍼센트 난연 코팅이 된 제품, 그리고 확장 플라이, 그리고 전면 분할 출입구, 그리고 블랙, all black 색상이기 때문에 겨울보다는 봄, 여름, 가을, 특히 봄하고 가을에 가장 좋은 기능을 뽑아낼 수 있는 계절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겨울은 좀 난방기구를 좀 일찍 틀어야 되겠죠. 완전 그늘이라서. 특징을 보면은 동계, 봄, 가을에 조금 유리한 구성들이 있는 반면에 안전성 부분에서는 터널형이니까 조금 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되고, 설치 편의성이 조금 있죠. 터널형이니까. 기능 구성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죠. 지붕창, 뭐 이너 포켓, 확장 플라이, 주요 기능으로는 요 정도만 있기 때문에 뭐 기능 구성이 그렇게 많이 있는 건 아니에요. 뭐 인원 같은 경우는 오 인도 사용할 수 있지만은 적정한 인원은 사 인, 삼, 사 인 미니멀로, 체어는 작은, 작은 사이즈의 체어를 사용하시는 게 사 인이 사용하시기에 적정합니다. 두 명 정도 사용하시려면 릴렉스 체어 maximal로도 가능한 제품이라고 레펙스 프로미넌트 추정되는 실구매 가격 백만 원 이하로 살 수 있는 유사한 타 제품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본체 그리고 이너 바닥이 삼천 내수압을 가지고 있고 추정 실구매 가격이 백만 원 이하, 그리고 프로미넌트보다 크기가 같거나 더 큰 제품들만 추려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